예수님의 이 말씀을 좀 정리하자면, 우리가 이제 몇 주 기도를 이렇게 하라 말씀을 생각해 보았는데, 기도의 시작은 회개이어야 하고요. 기도의 본론은 중보 기도와 우리의 필요를 아뢰는 간구입니다. 기도의 마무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마무리하는 것은 뭐 어려서부터 교회 다니신 분은 뭐 수도 없이 해왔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의미인가 하는 것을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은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 첫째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죄로 가로막혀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뜻은 원래 하나님과 우리는 가로막혀 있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과 우리 관계는 죄로 말미암아서 단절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거나 기도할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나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성도로 살아가면서도 여전히 죄와 허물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그 죄와 허물로 자꾸 막히게 돼요. 범죄한 죄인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응답받을 수 있는 자격이 무슨 자격이 있겠습니까? 간혹 가다가 어떤 성도들 중에는 하나님이 내가 기도만 하면 다 들어주셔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건 굉장한 착각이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내가 기도하는 거에 응답 안 하면 원망도 하고 불만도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돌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좀 무지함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 무슨 자격이 있어가지고 간구하고 그 간구가 응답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길을 가는데 어떤 젊은이가 와서 내가 학비가 없는데 오백만 원 좀 주세요 하면은 뭐라 그러겠습니까? 아, 이 젊은이가 좀 정신이 이상한가 하는 생각을 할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만이 우리에게 아, 뭐 공부하는데 필요하니까 학비 주세요, 무엇을 요구할 자격이 있습니다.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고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예수님의 보혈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인, 보혈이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기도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 그냥 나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죄가 있는 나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한다고 그 기도가 무슨 응답이 되거나 하나님 앞에 상달될 수 있는 것을 기도, 기대해서는 안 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해서 나가야 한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를 마무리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나의 모습으로는 하나님 앞에 은총을 받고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격과 조건이 하나도 없습니다. 십자가 지신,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공로, 예수님의 보혈을 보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기도를 마치면서 드리는 고백은 철저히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는 기도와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자기 의와 공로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하는, 기도를 할 때 그 기도가 응답되는 자격이 자기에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실상 우리가 몇 대째 신앙인이건 간에 혹은 교회를 칠십 년, 팔십 년을 다녔던지 간에 성경을 얼마나 읽고 어떤 직분을 가지고 어떤 봉사를 하였던 간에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기도 응답 받을 자격을 만들어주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분은 매일 새벽 기도를 해요. 매일 새벽 기도하고 오래 기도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기도 응답을 받게 하는 자격이 되는 것은 전혀 아니에요. 나는 기도를 오래 하고 기도를 뜨겁게 한다. 나는 기도를 열심히 한다. 그래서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들으시도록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가 없어요. 죄인된 우리 안에 선한 것이 없죠. 우리 안에 선한 것이 없어요. 그러므로 기도하는 우리 때문에 기도가 응답되지 않습니다.
나의 어떤 열심이나 기도하는 자세나 그런 것 때문에 응답이 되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응답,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되는 이유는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담이 다 허물어졌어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 때문에 그 기도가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십자가 보혈을 의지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내 의, 내 자격을 하나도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내 의와 내 자격이 있다면은 박준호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뭐, 내 이름을 가지고 기도해야죠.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간구합니다. 그리고 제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무리해야죠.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까? 나는 어떤 자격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도할 때 내 자격, 내 의를 가지고 기도하면 안 돼요. 아, 내가 이렇게 봉사하는데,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내가 이렇게 직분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가 응답될 수 있는 온전한 자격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가 빠진 신앙은 아무것도 아니듯이 우리의 기도에 있어서도 예수님의 십자가가 빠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므로 기도가 무엇이냐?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 기, 우리가 기도한 기도를 드리는데 기도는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요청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내 의로 올려드리고 내 자격을 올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공로로 올려드려서 내가 올려드린 기도는 응답 못 받아요. 죄인의 기도가 뭔 응답을 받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사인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올려드린 기도를 예수님이 사인해 주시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기도를 귀담아 들으시고 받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한 이유는 나를 보고 응답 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보고 응답 주시는 거예요. 오늘 시작하면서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찬송을 불렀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기도할 때 항상 예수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가능한 한 예수 십자가 보혈 찬송을 부르고 온전히 회개하고 온전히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뭐냐? 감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도 없는 죄인된 심판의 대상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되고 또 하나님 앞에 이렇게 부탁드리고 저렇게 부탁드리시는 모든 자격과 권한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얻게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거 목사님이 얘기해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 아니에요. 교회 순장님들이 기도 끝날 때는 그렇게 마무리하세요. 이게 기독교의 전통입니다. 그래서 마무리 기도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우리가 본 대로 십삼 절 십사 절에서 본 대로 예수님이 그렇게 기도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제부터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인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무리하는 것은 습관적인 주문이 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주문처럼 외워서 드리는 것은 아무 능력이 없듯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기도에도 우리가 습관적인 주문이 아니라 마음을 담아야죠. 주님, 나를 보면 선한 것이 없고 나를 보면 기도 응답 받을 이유가 없는데, 우리 예수님 말씀대로 오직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나의 의가 아니라 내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나를 의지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해서 기도합니다. 진심으로 우리의 기도가 이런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 기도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고 흠향되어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머리 숙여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는 나를 내 무슨 자격, 내 무슨 열심, 내 무슨 공로를 가지고 전혀 응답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대상일 뿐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그 보혈의 공로로 기도할 자격을 얻었고, 우리 기도가 주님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시고 그 피를 보시고 우리 기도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항상 예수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철저히 십자가 중심으로 기도하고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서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해지게 하시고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서 우리 기도가 하나님 보좌에 상달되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이 우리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잠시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